도스게임 찾고 있어요. 도스게임 진짜 자료실에서 보면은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지금까지 못 해본 게임들 많아서, 야, 이러다가 이 게임들 죽기 전에 한 번씩 다 못하겠구나 생각도 들기도 해요. 너무 많아서. 또 했던 것만 또 하거나 아니면 이제 미션으로 하는 거 아니면은 이제 안 했던 게임들 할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게임들이. 또 기가 막히게 또 이렇게 해놨네 또 이거. 기둥들이 아주 그냥 보호를 잘해주네.
요즘에 엔간한 게임들 스팀에 다 리로드 되더니 윈도우 10에서도 잘 돌아가더만요. 맞아요. 어너더 월드 리로드 된 거 보고 놀람. <laughs> 아, 그래요? 고전 게임들 막 그런 거 되게 많아요. 리로드 리메이크 된 거 되게 많아요. 명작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스팀에 다시 올리고 막 그러더라고 이제. 솔직히 근데 콘솔 게임은 정품을 사는데 PC 게임은 그냥 어둠의 경로로. <laughs> 맞아요. 지금은 어둠의 경로로 구할 수밖에 없긴 해요. 지금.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스팀 두리번거리는 재미도 있고 <laughs> 어둠도 뭐 재밌죠. 두리번거리기. <laughs> 맞아 맞아. 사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손놀이 아시죠? 손놀이 우리나라 국내 게임사 중에 유명한 게 손놀이였는데 그 이제 복제가 너무 심하니까 이제 게임이 이제 회사가 이제 문을 닫아서 망하긴 했지만 명작을 많이 냈어요. 손놀이 우리나라에서 국내 게임 회사 중에서 명작을 많이 낸 회사예요, 진짜. 지금도 사람들 찾고 있죠, 손놀이. 손놀이는 이제 명작은 RPG는 이제 어스토니샤 스토리하고 그 다음에 포가튼 사가 두 가지가 있고, 아, 또 있다. 악트로스? 악트로스 그거랑 세 가지. 그 다음에 공포게임 화이트데이 있고, 요렇게 요 정도만 해도, 네, 요 정도만 해도 손꼽는 명작이죠. 더 그거 말고도 다크사이드 스토리도 있긴 한데 다크사이드 스토리는 사실 이제 격투 게임이라서 그거는 돌아다니면서 잡는 게임이라 그것도 많이 했긴 했었어요. 다크사이드 스토리도 옛날에. 포가튼 사가는 CD 앞면에 패스워드 그게 다 이제 그 불법 복제 방지하려고 만든 거긴 해요. 예, 복제 못하게 하려고. 근데도 뚫렸어요. 그렇게 머리를 썼는데도 피맨분들이 그렇게 머리를 싸내가지고 게임상에서 피맨 튀어나와가지고 패스워드 입력하라 하지만 결국 뚫렸습니다. 네, 결국 뚫렸어요. 한국인들이 제일 잘하는 게 복제 능력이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결국은 소용이 없었죠. 뚫리는 바람에.
예, 다크사이드 스토리는 안 해봐도 돼요. 그거 그리고 엄청 어려워요, 그것도. 다크사이드 스토리는 지금 하면은 너무 어렵더라고, 그것도. 옛날엔 깼는데 내가 어떻게 깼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분명히 깼는데 그거. 지금은 못 깨겠더라고요. 또 어려워서. <laughs> 쉽지 않은 게임이어도. 맞아요. 사는 사람은 사게 돼 있어요. 맞아. 근데 그거 있어요. 요즘에 저기 최신 게임도 있잖아요. 옛날처럼 불법 다운로드 이렇게 받으면 안 돼요. 요즘에는 이제 옛날 게임들은 그래도 관리 안 하는데 요즘 최신에 나온 게임들은 게임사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불법 다운로드 하는지 확인해가지고 걸리면은 이제 소송 걸어서 예, 돈 게임 값의 몇십 배를 물어내더라고요. 한 300만 원인가 400만 원 정도? 요즘에는 이제 불법 복제 한 것보다 사는 게 나아요. 지금은 게임사들이 이제 가만히 안 있어요. 지금 복제하면은. 요즘 그래서 복제 자료가 잘 안 나와요. 요즘에 게임사에서 관리를 하니까 요즘에는 복제가 많이 줄었어요. 옛날에 비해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법으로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전처럼 많이 안 하더라고요. 이제 옛날에 이제 꿀 빨던 이제 복제 시대는 갔어요. 이제. <laughs> 이제는 꿀 빨던 시대는 갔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 좋은 방향인 거예요. 사실 게임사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맞아요. 게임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불법 복제 했던 분들은 싫어하죠. Sad한 상황이지. 아씨, 게임 받아야 되는데 못 받네 이러면서 sad하긴 하죠. 복제한 사람들은 계속 복제를만 다운받기 때문에 절대 안 사거든요. 또 그 사람들은. 그래서 한국 게임도 출시되고 하는 거 보니 흐뭇해요. 맞아요. 전 손놀 게임 하면서 진짜 많이 아쉬웠어요. 아, 손놀 회사가 망하지 않았으면은 명작들 많이 더 출시했을 텐데 문 닫은 게임 보면서 좀 아쉽긴 했죠, 진짜.
아콘가구아. 얘 엄청 좋은 애였던 것 같은데? 얘 엄청 좋다고 들은 것 같은데. 랭크 17이네 또 거기다가. 손놀이, 손으로 노는 게임으로 맹근 이름. <laughs> 그러네요. 로고도 손바닥인데 손놀이. 맞아요. 소모전 버려야겠다 이거. 소모전 하자. 소모전해, 소모전해. 좁은 데에서는 그냥 대장을 잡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대장 빨리 잡아야 돼 그냥. 그렇지. 넓은 데로 확 들어와야지.
게임 챔프 PC 사장, 아니 PC, PC 사랑, 아 PC 사장이네. PC 사랑 같은 거 맞아. PC 사랑, 게임 챔프, 게임 피아 이런 거 맞아 맞아. 아, 게임 챔프랑 PC 사랑 잊을 뻔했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있었지. <laughs> 진짜 추억이네요. 그런 것도 진짜. 요즘에는 이제 보기 힘들지만 진짜 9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는, 2000년대 초반에는 진짜 그런 잡지들이 굉장히 좋았죠. 정보들이 재밌어가지고. 와, 벌써 1시네? 와, 안되겠다. 1시다. 1시다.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또 저. 저는 이제 또 직장인이어가지고 저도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이제 저녁에, 평일에는 저녁에 방송합니다. 여기까지만 딱 하고 세이브하고, 오늘 이제 고생님하고 예솔이님 두 분이서 채팅 해주셔가지고 좀 더 한 건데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네, 고맙습니다. 드래곤 퀘스트는 게임 잡지 않은 사람 불가능. 공략 없으면 못 깨요. 맞아. 드래곤 퀘스트는 그냥 못해요. 진짜. 공략 없으면 안 돼. 그거랑 파이널 판타지 그것도 공략 없으면 못 깨요. 그냥 맨땅을 하면 절대 못 깨요. 난 지금도 못 깨요. 파이널 판타지는 진짜. 원래 팩게임들이 좀 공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이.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